당신의 하루 수확은 무엇이었나요? 평화? 주의력? 사랑할 힘? 혹시 다 먹혀버린 건 아니었나요? 옛날 유다는 메뚜기 떼가 밭을 비웠습니다. 오늘 우리는 보이지 않는 때를 겪습니다. 알림, 비교, 분노, 과로 보이지 않지만 무섭도록 잘 먹는 것들. 요엘은 주님의 날이 가까웠다고 말했습니다. 어둠의 날, 짙은 구름의 날. 그날은 세상이 끝나는 날만이 아니라 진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날입니다. 멈추려 해도 멈출 수 없는 소란이 멈춰지도록 우리가 멈춰야 하는 날. 요엘은 말했습니다. 단식과 엄숙한 집회를 선포하라. 배를 비우고 마음을 찢고 사람들을 모으라. 회개는 나를 모욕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방향을 바꾸자는 생명을 위한 급제동입니다. 성경은 때로 내가 읽는 책이 아니라 나를 읽는 거울입니다. 단식을 선포하라는 말은 오늘 내 캘린더에 이렇게 적힙니다. 한 끼를 비워 소리를 낮춰라. 엄숙한 집회를 열라는 말은 이렇게 들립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멈춰라. 우리는 거창한 성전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현관 앞, 사무실 탕비실, 메시지 단체방 그곳이 오늘의 회당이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비교의 메뚜기에게 하루를 다 내줬어요. 오늘 밤은 폰을 끄고 아이의 이야기를 다 들을래요. 저는 분노의 메뚜기가 컵라면처럼 즉시 조리돼요. 내일은 한 끼를 금식하며 미뤄둔 사과를 건네겠습니다. 제 수확은 신뢰였습니다. 저는 돌려 말하던 걸 멈추고 진심을 직접 말할게요. 주님의 날은 벌주기만을 위한 날이 아닙니다. 진짜 빛이 들어오도록 가짜 빛을 끄는 날입니다. 알림을 잠그고 급한 일을 내려놓고 더 중요한 것을 붙드는 날. 어둠의 구름은 우리를 겁주려는 장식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라고 드리운 표지입니다. 오늘 그 표지 앞에서 우리는 멈추어 서봅니다. 일. 육십 초 침묵하기. 지금 호흡을 깊게. 들숨 사 초, 멈춤 사 초, 날숨 육 초. 당신의 안에 아직 꺼지지 않은 빛이 있음을 느껴보세요. 이 한 끼 금식, 그 시간만큼 연락이 끊긴 누군가에게 안부를, 또는 원망하던 이를 위해 조용히 축복을. 삼작은 집회 열기. 오늘 밤 십오 분. 가족, 동료, 친구와 요즘 내 마음을 갉아먹는 메뚜기를 주제로 한 문장씩 나누기. 서로를 판단하지 말고 들어주기. 하느님, 오늘 제 삶의 메뚜기를 보게 하시고 비우게 하시고 함께 걷게 하소서. 어둠의 날을 새벽의 초대로 받아들이게 하소서. 아멘.